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번에 모델로 촬영을 하게 된 멈칫이라는 브랜드에서 핸드크림 키링을 선물해 주셔서 오늘 찍을 어, 룩북과 함께 같이 코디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다 맞춘 것 같아.
그리고 제가 감기에 걸렸어요. 그래서 약간 코맹맹이라는 점 조금. <laughs> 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사랑합니다. 시작! 먼저 일 번 코디입니다. 이런 블루랑 핑크 조합을 이용했는데요. 이 신발은 그때 합정 빈티지에서 샀던 신발이에요. 약간 이렇게 뭔가 나는 키치하다를 강조하고 싶어서 색감을 많이 써봤는데 약간 이렇게 다니면서. 그리고 오늘 제가 샵에 가서 원장님한테 로제 머리를 받았어요. 로제 공주님이 머리를. 머리만큼은 약간 아, 팬이에요. 이렇게 가다가 약간 어, 좀 손이 건조한 것 같아요 하시면은 이렇게 해서 발라가지고 나는 좀 관리하는 사람이다. 클릭! 그 제가 요즘 빠진 밈인데 어, What's your team? 근데 대사를 모르겠어. 아무튼 이렇게 클릭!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다시 연습해올게요. 이 번 착장으로.
Artlist dot I O.
두 번째 코디는 <laughs> 이렇게 블루와 옐로우의 조합입니다. 전 이제 지쑹쑹 하면은 뭔가 이제 치마와 바지 레이어드 조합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laughs> 레이어드를 했고요. 이제 뭔가 치마랑 바지를 레이어드 안 하면 전 집 밖에 못 나가겠어요. 이 후드티는 요즘 제가 진짜 많이 즐겨 입고 있어요. 프릴이 있어서 뭔가 엄청 귀여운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 있고요. 실버 신발로 한 번 더 포인트를 줬습니다. 얘는 여기 이렇게 레이스 끈으로 달려있어요. 아, 그리고 얘는 일부러 스티커를 붙여보지 않았어요. 안 붙이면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제가 옛날에 무슨 그 설현님이 이렇게 완전 스키니 청바지 입고 진짜 이렇게 멋들어지는 몸매를 뽐, 뽐내는 이런 광고 아세요? 제가 여기에 꽂혔어가지고 이걸 진짜 많이 하고 다녔어요. 전신거울 보여. 초등학생 때인가 중학생 때. 그래서 맨날 엄마 앞에 서서 어때? 맨날 이렇게. 스컬? 그리고 요즘 제가 틱톡 보면서 진짜 많이 연습하고 있는 춤이 있거든요.
뜬뜬뜬뜬뜬뜬뜬.
근데 저 진짜 댄스 학원 다니고 싶어요. 저 춤 잘 추고 싶어요. 그리고 오늘 저희 채널의 피디님이 룩이랑 이게 너무 잘 어울려서 제가 나와달라고 부탁을 드렸거든요. 진짜 잘 어울리지 않아?
잘 어울린다.
근데 이거 어디 거야? 예쁘다. 없어지면 내가 훔친 거야?
그럼 신고해도 돼?
<laughs> 상관은 좀 곤란하지? 우리 우정이 있는데.
Yeah.
음, 얘는 튤립 향이 나요. 짠! 삼 번 룩입니다. 이번에 이거 어, 눈치채신 분들 계신가요? 동묘에서 제가 가격 흥정을 성공해서 샀던 니트입니다. 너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기장은 이렇게 언밸런스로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집에서 통큰 바지랑도 입어봤는데 뭔가 저는 스타킹과 레이어드해서 신고 싶어서 이렇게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knee socks랑 컬러를 맞춰서 이번에는 흰색 키링으로 달아봤어요. 베이지랑 브라운이랑 블루 조합을 진짜 꼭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마침 제 애인의 부모님께서 만들어주셨어요, 직접. 대박이지 않아? 예쁘지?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베이지와 브라운의 회색 스타킹에 이런 블루 가방에 이런 흰색 키링. 얘는 스티커로 이렇게 꾸며봤어요. 이번 핸드크림 중 가장 마음에 드는 향입니다. 제가 베이비 파우더 향 엄청 좋아하는데 얘가 베이비 코튼 향이에요. 뭔가 향이 남는 잔향이 저는 크림이 더 좋아서 향수보다 잘 쓰는데 얘가 냄새가 되게 다 진해요. 근데 이 냄새 진짜 좋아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살랑살랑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스스로 와서 썸을 탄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이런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건 제 최애 향입니다. 냄새 좋지? 짠! 벌써 네 번째 룩입니다. 핀터레스트에서 그런지 룩이 너무 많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쯤 따라해보고 싶어서 알리에다가 <laughs> 그런지 룩을 쳤더니 얘네가 이렇게 짜르륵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따라 샀습니다. 스타킹, 바지, 티셔츠, 신발 다 알리에서 진짜 싸게 샀고요. 이번에 심심해서 알리 깔아봤는데 진짜 싼 게 진짜 많더라고요. 딱히 권장 드리는 건 아니고 한 번씩 심심할 때 시간 때우기 좋은 것 같아요, 알리 쇼핑. 이 벨트는 할머니가 옛날에 주신 건데 이런 느낌이 룩이랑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같은 핑크 키링을 같이 매치해줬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소매 덮는 이런 느낌이 너무 좋고 뭔가 제가 처음 도전해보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위에 항상 이런 느낌을 입을 때는 블랙으로 자주 입었었는데 이렇게 색깔까지 들어간 거는 처음 도전해보는 것 같습니다. 뭔가 이런 화려한 머리랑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자켓을 입어줄 거예요. 저는 하나에 꽂히면은 진짜 그 옷만 그 계절 내내 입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아우터가 작년 이맘때쯤 그런 아이템이었어요. 번개장터에서 샀던 제품입니다. 근데 진짜 이런 박시 핏, 아니지, 박시보다 조금 더 daddy fit이라고 하나요? daddy fit 울 자켓은 무조건 구매해두세요. 블랙, 차콜 계열로 하나씩 준비해두시면 밑에 뭐 추리닝 바지, 러블리 룩, 모든 룩에 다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원래 오늘 묶은 머리를 할 걸 까먹고 이 모자를 같이 쓰려 했었는데 이거 진짜 지금 위에 머리가 이렇게 떠가지고 웃긴데 이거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저 요즘 이 모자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때 제주도 브이로그 때 올렸던 만 삼천 원에 구입한 이걸 무슨 모자라고 하지? 헌팅캡입니다. 이렇게 색깔 조합이 다 너무 잘 맞지 않나요? <laughs> 저 런지 옛날에 이렇게 했었는데 아빠한테 자세 좋다고, 좋다고 칭찬을 받았거든요? <laughs> 아니 칭찬 받았었는데 아빠한테? 그래서 좀 못하는 것 같아. 어떡해? 아 그리고 벨트는 조금 긴 상의를 입을 때는 무조건 사선으로 매는 걸 추천드립니다. 약간 옷을 조금 더 강도 있게 입는 그런 느낌? 에스티? 에스티 로더? 이 향은 로즈 포즈인데요. 되게 다 달달한 냄새가 나요. 음, 근데 진짜 좋아. 장미 향이 납니다. 다 진짜 향수 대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은은하게 남는 약간 저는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음, 좋지.
Yeah.
마지막 다섯 번째 룩입니다. 제가 사실 가장 좋아하는 락 시크 펑크 룩. <laughs> 김도우가 제가 락시크 펑크라는 말을 쓸 때마다 항상 띄어 말한다고 하더라고요. 락시크 펑크 이렇게 하나? 락시크 펑크. 네? 그렇습니다. 이 가방은 할머니가 주신 건데요. 이 키링도 같이 주셨어요, 할머니께서. 그래서 뭔가 보라, 보라, 보라를 같이 연출했습니다. 이 망사 스타킹은 에이블리에서 샀는데 제가 망사 스타킹을 막상 사려고 들어가니까 이게 촘촘한 정도도 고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굵은 걸 사야 될지 촘촘한 걸 사야 될지 되게 고민을 하다가 얇은 걸로 한번 사봤는데 뭔가 굵은 것보다 얇은 게 예쁜 것 같기도 하고 다음에는 한번 굵은 것도 도전해봐야겠어요. 그리고 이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제가 그때 합정에 갈 일이 있어서 오랜만에 빈티지 샵을 들렸는데 이게 딱 걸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진짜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고, 그리고 저는 이런 박스 티셔츠랑 같이 연출해서 되게 펑크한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이렇게 연출해봤습니다. 초커는 빠질 수 없어요. 여기서 초커가 없으면 되게 심심하더라고요. 원래는 여기에 데모니아 부츠나 통굽 워커, 운동화 이런 걸 신고 싶었는데 지금 첼시 부츠밖에 없어서 이걸 신어봤습니다. 뭔가 요런, 요런, 요런 느낌의 이런 룩 정말 입고 싶었거든요. 아, 아파트, 아파트 이거 정말 하고 싶지만 진짜 이거는 로제님한테 죄를 끼치는 기분이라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아우터와 함께 코디한 완전한 한겨울 룩북으로 돌아올게요. 퍼자켓이랑 패딩을 많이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크 자켓도요. 안녕.